에이구, 지금 오는 거야? 야, 대학교는 일찍 끝난다면서 왜 이제 와?
형 왔다 그래서 미팅하다 말고 그냥 왔는데 여자애가 아주 그냥 샤방샤방했는데.
샤방샤방? 야, 이거 봐라. 몸매도 샤방샤방, <laughs> 얼굴도 샤방샤방, 아주 그냥 죽여줘요.
아주 그냥
아싸!
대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맨날 미팅만 하냐?
야, 야, 미팅도 그래.
재훈아, 얼른 손 씻어. 밥 먹자.
Yes, madam.
빨리 들어와.
네.
어휴.
어이구, 어이구, 그래, 그래.
야, 진짜. 야, 보기 좋다.
네.
어?
야, 너 빨리 손 씻어야지.
어, 맞다.
와.
짠!
우와.
이게 뭐야?
지훈이 때문에 큰 맘 먹었네.
우와.
야, 야, 지훈아, 너 집에 가지 말고 아예 여기서 살아라. 어? 야, 덕분에 우리도 좀 잘 먹고 살게. 어?
네. 잘 먹겠습니다.
나도요.
먹자.
나도요.
나도요. <laughs> 야, 그러고 보니까 우리 식구들 이제 다 모였다. 어? 아빠, 엄마, 큰아들, 작은아들. <laughs> 객식구.
오빠 왜 그래?
아, 그래, 그래,
먹자 먹자.
자, 먹자.
가보자. 아싸. 야, 요거를 이렇게 싸야 되는 거야.
음, 맛있다.
어우, 이걸 이렇게 밀어줘야
음, 진짜 맛있다.
여기 있잖아.
되나?
지훈아, 네, 많이 먹어라. <laughs> 네. 엄마도 드세요.
잘 안 되냐 이거.
여기요.
여기도 있어.
맛있다.
어서 먹어.
네. 형.
형은 그렇지. 그걸 야, 너 진짜 다 먹어.
오.
너 진짜 밖에서 많이 먹어봤구나 이런 거. 좀 사갖고 들어오고 그래 너도 좀. 아유. 음, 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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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.
엄마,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. 저 잘 살게요.
억울하지 않아?
하지만 세상에 잃기만 하는 건 없잖아요. 남들처럼 많이 배우지 못했고 또 전과까지 있어서 일생 동안 십자가처럼 지고 가야겠지만 그래도 남들이 가지지 못한 걸 갖게 된 부분도 있잖아요. 내 대신 죽어도 억울해하지 않을 엄마가 둘이나 있잖아요.
엄마가 한 사람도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. 돌아가셔서. 또 세훈이는 동생이지만 형처럼 나를 보살펴주려고 하잖아요. 나를 측은하게 생각하고. 또 민지도 있잖아요. 내가 많이 배웠거나 좋은 직장에 다녔어도 민지는 지금처럼 나를 좋아했겠지만 만약에 그랬다면 내가 민지의 사랑을 지금처럼 느낄 순 없었을 거예요. 배운 것도 가진 것도 없는 날 민지가 좋아해주는 건 진짜로 나를 사랑하는 거잖아요. 대학은 다음 세상에 태어나서 가죠 뭐. 그때는 죄도 짓지 말고.
지훈아.
다음 세상 같은 건 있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상관없어요. 전 지금의 제 인생도 마음에 들어요. 엄마, 나 괜찮아요.
아직은 혼자라는 게 익숙지 않지만 일어서야 하죠.
저 열심히 잘 살게요. 잘 사는 모습 보여드려서 엄마 마음 아파하지 않도록 노력할게요.
아마도 내일은 오늘보다 더 많이 행복해질
그러니까 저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.
모두가 저만 짓고 지칠 대로 지쳐 한숨만 나올 땐 거울을 보면서 이야기하죠.
내 아들.
나는 근사하고 예쁘다고. 난 정말 괜찮아요. 아직은 서툰 날 알아줘요. 그 마음이 가는 대로 두 눈을 꼭 감고 나의 입맞춤으로 우리 사랑 느껴지길. You believe.
한 변호사님!
어, 그래. 잘 지냈어?
네.
엄마도 잘 지내시고?
그럭저럭 제가 보기엔요.
그래, 다행이다. 가자. 엄마 집에서 같이 지내니까 좋아?
두 분 아저씨가 너무 좋으세요.
그래.
그 두 분은 엄마하고 세훈이한텐 이미 가족이더라고요.
좀 앉자.
그나저나 다니던 미용실을 그만두게 돼서 어떡하니?
실은 그게 많이 걱정이에요. 미용실을 그만두게 돼서가 아니라 놈들이 저를 포기할지.
절대로 협박에 넘어가선 안 된다.
그럼요.
내가 도와줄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고.
네.
엄마한테는 걱정할까 봐 말 못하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. 나한테는 언제든지 도움을 청해도 된다. 알았지?
네.
정말 얼마만
한 변호사님이 걱정하시더라고 엄마한테 전해드릴게요.
정말 얼마만
아니야. 그럴 거 없어. 잘 지내고 계시다니까 됐어.
나도 힘들 때 있어. 밤새워 울어도 그대 내게 있어 견딜 수 있죠. 무슨 말이 지금 필요합니까? 너무 목이 메여서 자꾸 눈물만 나죠.
그 두 분은 엄마랑 세훈이한텐 이미 가족이더라고요.
많이 보고 싶어요. 오늘 너무 사랑합니다 그대. 내가 매일 하는 말 멀리 있다 해도 사랑합니다, 사랑합니다.